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시작하겠습니다. 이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경화입니다. 교수님, 최근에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인기가 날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죠.
오피스텔이나 상가 굉장히 종류도 다양한데요. 교수님, 앞으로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어떤 트렌드 방향이 어떤 식으로 갈지 궁금합니다.
많이 궁금들 하시겠는데 일단 두 가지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이게 테마 상가에 대한 투자가 있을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바로 이게 분양형 호텔에 대한 생각들을 좀 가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테마 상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뭉칫돈이 상가로 좀 많이 이동하고 있으면서 향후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이런 구조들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저금리 시장에서는 상가 쪽으로 많이 움직이는 경향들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 상가에다가 테마까지 같이 들어와 있으면서 사시사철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췄기 때문에 그만큼 더 인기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또 하나가 바로 이 분양형 호텔인데요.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는 생소한 상품으로도 볼 수 있고 최근에 부동산 상품 투자의 가장 대표적인 종목으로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들, 운영사를 잘 선택해서 들어가야 될 만큼 수익에 관해서는 뭐 자타가 공인할 수 있을 만큼의 수익률이 보장이 되지만 그만큼 내가 운영하는 게 아니라 남이 나를 대신해서 운영해주기 때문에 브랜드라든가 운영사들 이런 모든 면들을 꼼꼼히 살펴보시면 이 두 가지 안에서 좋은 투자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저도 지금 의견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 앞으로 일단은 이제 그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유망한 물건으로 지망을 하고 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특별 분양쇼 화제 현장에서는 수익형 부동산의 그 어떤 인기를 달굴 수 있는 그 분양형 호텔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분양형 호텔이 잘 고르면 대박인데 그렇지 않으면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품 중에 하나로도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의 더 면밀한 검증이 더 필요한데요. 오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현명한 판단을 도와주실 전문가분들 모셨습니다. 먼저 윤정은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분양 시장을 살펴보면은요, 불황이다 그러면서도 이 갈 곳 잃은 뭉칫돈을 가지고 어디에 투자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다양한 수익형 상품 중에서도 최근에 분양형 호텔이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투자 가능하면서도 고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위험 부담이 있는데요. 꼼꼼하게 따져보신다면 이 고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다 주는 게 호텔만한 게 없습니다. 오늘 집중하시고 참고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분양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전해주실 우리 김현지 리포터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시청자분들에게 굉장히 희소식이 될 만한 화제 분양 현장에 제가 직접 다녀왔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현지 리포터가 전해주는 현장의 생생한 정보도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은 방송 중에도 궁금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방송 이후에도 알찬 정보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하면 될까요?
네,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서울 지역번호 02-2000-4899, 02-2000-4899를 전화 주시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이제 본격적으로 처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윤정은 전문가님, 첫 번째 현장 어떤 현장으로 가볼까요?
네, 먼저 질문 하나 할게요. 라스베이거스, 싱가포르, 마카오 이 도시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세계적인 카지노 도시라는 건데요. 한국의 라스베이거스 이 카지노 관광 도시로 거듭날 영종도의 분양형 호텔이 들어섭니다. 영종도 핵심 상권 역세권의 입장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미 현재 인근의 호텔 객실 가동률이 80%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2 여객터미널 또 복합 리조트가 조성 중이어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 분양형 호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분양 현장 김현지 리포터가 미리 다녀오셨죠?
네, 제가 직접 분양 홍보관에 가서요, 이 관계자분도 만나 뵙고요. 또 투자 상담자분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왔습니다. 과연 어떤 현장이었는지 지금부터 영상을 통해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리포터 김현지입니다. 이 장기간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통장 속 뭉칫돈들이 높은 수익을 따라 유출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상가보단 저렴하고 오피스텔보단 높은 수익을 보장하는 분양형 호텔에 관심이 참 많은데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욱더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될 것이 바로 분양형 호텔이죠. 그래서 제가 찾아온 이곳, 이미 분양형 호텔 시장에선 화제를 모으고 있는 현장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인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 삼성동에 있는 분양 홍보관을 가봤는데요. 곳곳에 상담 중인 분들이 계시죠? 모형도는 획일적인 호텔의 모습과는 사뭇 달라 보였는데요. 더 궁금해지는 이 분양 현장, 관계자를 만나봐야겠죠? 화제의 분양 현장인 만큼 제가 이 모형도를 보니까 규모가 꽤나 상당한데요. 어떤 현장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호텔은 인천공항역에서 두 정거장의 운서역 바로 앞에 위치하며 공항 신도시 핵심 상권에 자리 잡고 있는 노른자의 땅입니다. 영종도는 2020년까지 순차적으로 파라다이스 시티, 미단시티 내 리포앤시저스, 인스파이어 리조트가 조성 중에 있는데 사업지는 이러한 카지노 복합 리조트의 중심지로 향후 투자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이 호텔은 영종도라는 강력한 무기가 장점입니다. 수많은 복합 리조트가 들어서는 곳으로 한국판 라스베가스를 떠올리면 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곳 부동산은 풀렸다 하면 대박! 한 상가주택 용지는 9,200대 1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죠. 아무래도 이곳이 호텔이다 보니까 숙박객 수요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나 될까요?
현재 연간 5,400만 명의 수용 능력을 갖춘 인천공항은 작년만 기준으로 4,928명이 이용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공항을 이용하는 관광객, 해외 출장자, 승무원 등이 공항에서 제일 가까운 운서역 근처에서 잠을 자는데 평일에는 8만 원, 주말에는 10만 원 내외에 싸지 않은 객실 요금에도 불구하고 객실 가동률이 80%가 넘습니다. 그만큼 객실 공급이 부족하다 하겠습니다.
또 내년에는 제2여객터미널도 개장하죠. 수용 인원만 7,200만 명으로 운서역 일대에 숙박 대란이 예고됐고요. 여기에 리포앤시저스와 파라다이스 시티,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 등 2020년까지 이 모든 곳들이 개장하면 이용객만 연간 300만 명에 달하는데요. 하지만 영종도의 호텔 부지는 한정적, 수요 대비 호텔 공급이 도저히 못 따라간다고 하네요. 영종도 하면 한국의 라스베가스다라는 말을 참 많이 하잖아요. 이 라스베가스 하면 화려하고 관광객 많고 또 고급스러운 호텔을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이 호텔 내부를 좀 구경할 수 있을까요?
네, 자, 따라오시죠.
안내를 받아 객실 내부를 보기로 했는데요. 기대했던 것만큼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수납 공간도 풍부하죠. 제가 들어와서 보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고 쾌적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 건물이 가진 특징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본 사업지는 지하 3층, 지상 10층의 복합 건물로 연면적 7만여 제곱미터입니다. 오피스텔은 310개 실, 호텔은 550실, 120m 길이의 스트리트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서역 인근에는 가장 큰 복합 건물로 가시성이 뛰어난 입지에 유일한 랜드마크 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타 현장에 비해서 0.9평에서 1.5평 이상 크기 때문에 손님들이 와서 쾌적하게 묵고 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런 분양형 호텔의 가장 큰 장점이 임대 수익이 보장이 된다는 건데요. 이 호텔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지 궁금하고요. 또 걱정 없이 믿고 투자해도 될까요?
저희 호텔은 계약 이후 공급 금액의 7%를 확정 수익으로 5년간 보장하며 수익금 지급에 대한 불안감 해소 방안으로 희망 여부에 따라 1년치 수익금을 소유권 이전 시 미리 받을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참 든든한데요. 여기에 경쟁 호텔과 비교해 최고 20% 저렴한 가격까지 투자자들 사이에 입소문이 퍼지면서 참 많은 분들이 찾고 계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니까 지금 굉장히 열심히 상담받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 현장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을까요?
요즘 은행에 저축하면 바보라는 소리를 많이 해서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해 볼까 싶었는데 괜찮은 상가는 좀 5억대가 훌쩍 넘어가고 오피스텔은 수익률이 너무 낮아서 분양형 호텔에 투자해 볼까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둘러본 화제의 분양 현장, 영종도에 들어서는 수익형 호텔이었습니다. 한국의 라스베가스, 초역세권, 랜드마크적인 건물, 저렴한 가격과 안전한 수익 보장까지 수많은 수식어가 따라붙는 곳이었는데요. 마땅한 수익형 부동산 찾고 계신 분들, 이 분양 현장은 어떨까요? 인천 영종도에 들어서는 호텔 분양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각종 달콤한 혜택들을 내세우는 분양형 호텔. 관심은 많이 가지만 막상 투자하시기에는 조금 망설이셨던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만한 분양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바로 스튜디오에서 만나보시죠.
네, 김현지 리포터 현장 다녀오시느라 수고 많으셨는데요. 현장 가보니까 분위기 어떻던가요?
분위기요.
네.
네, 제가 직접 가서 보니까요. 가장 먼저 이 모형도에 크게 참 놀랐습니다. 실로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까 그 근처 일대에서 가장 큰 랜드마크 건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건물도 건물이지만 위치도 참 중요할 텐데요. 인천공항에서 차로 5분, 또 인천공항역 다다음 정거장인 운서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초역세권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건물과 입지가 대표성을 뗀 곳이지만 이 가격은요, 시세 대비 20%까지 최고 저렴하기 때문에 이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무엇보다 수익형 호텔이잖아요. 이 수익형 호텔답게 투자자분들을 위한 각종 다양한 혜택들, 여기 보장 제도까지 있으니까요. 부동산의 초보시거나 정말 안정적인 투자처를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분양 현장을 끝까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현지 리포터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윤정은 전문가 개요부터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인천공항이 있는 영종도입니다. 인천광역시 중구 운서동이고요. 공항철도역 운서역 바로 앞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분양가 1억 5,900만 원이고요. 2017년 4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규모는 지하 3층과 지상 10층 규모이고요. 연면적이 2만 1천여 평으로 대규모 단지가 되겠습니다. 호텔 550개실, 오피스텔 310개실로 대규모 단지가 되겠고요. 면적을 보면 전용 면적 31.2제곱미터, 환산을 하면 9.4평 정도 되겠습니다. 또 운영이 되면 월 수익은 93만 원, 연 수익을 계산을 해보면 1,120만 원이 되겠습니다. 대출 활용하셔서 5,600만 원에 투자 가능합니다.
네, 개요를 살펴보니까 일단은 운서역이 가깝다라는 점, 운서역에서 밀접해 있다는 점들이 가장 눈에 띕니다.
네.
뭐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운서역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어서 그를 통해서 공항 내부 시설들이라든가 영종도 전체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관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 그곳에 대형 규모에 들어올 수 있다는 점도 눈에 띄고요. 그만큼 규모도 크고 객실수도 많은 데 비해서 투자금이 굉장히 적다라는 점도 수도권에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마음에 와닿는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도 영종도가 지금 더 커지고 있고 또 기대가 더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분양형 호텔이 들어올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좀 갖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영종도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라스베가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수익형 호텔이 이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영종도에 대한 그 입지적 가치를 좀 분석해 드릴까요?
네, 이 영종지구는요, 카지노 관광도시로 탄생이 될 겁니다. 현재까지 4개 이상의 복합 리조트가 조성 중인데요. 비즈니스, 쇼핑, 레저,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복합 리조트 사업으로 크게 성장한 마카오나 싱가포르 떠오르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요. 자세히 설명해 드리면 카지노 복합 리조트인 파라다이스 시티가 내년 4월에 오픈 예정입니다. 또 국내 최대 규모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비롯해서요. 한류 공연장, 또 초대형 컨벤션, 또 K플라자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한 해양 복합 리조트로 개발되는 미단시티에 카지노와 또 쇼핑몰로 개발되는 리포앤 시저스 리조트가 2018년 상반기 오픈 예정으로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요, 267만 4천 부지의 인스파이어 리조트와 또 한상 드림 아일랜드의 워터파크, 골프장, 또 아쿠아리움, 쇼핑몰이 들어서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종도는요, 인천국제공항이라는 인프라와 또 해양 환경을 바탕으로 카지노 관광 관련 시설이 지속적으로 조성될 예정인데요. 그렇다 보니 이 수요 증가폭을 따라잡기 어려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종도는 한국의 라스베이거스로 조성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호텔 영종도 안에서 정확히 어느 지역에 있는지 궁금한데요. 호텔이다 보니 공항이라든지 대중교통에 대한 그런 편의시설들이 어떻게 유동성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인천국제공항역에서 두 정거장인 공항철도 운서역 바로 앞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영종지구에서 운서역세권만큼 상업시설이 체계적으로 잘 발달된 지역이 없는데요. 운서역세권은 이 상권이 가장 먼저 발달이 됐고요. 또 대형마트 등의 인프라가 제일 잘 갖춰진 곳입니다. 따라서 공항 신도시 핵심 상권에 입지를 하고 있고요. 또 교통을 살펴보면 인천국제공항 도로 또 인천대교가 있어서 인천공항까지 차로 5분이면 도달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교통 여건도 좋은데다가 현재까지 4개 이상의 복합 리조트가 조성되고 있어서 숙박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또한 영종지구는요, 또 구역별로 다른 컨셉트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호텔을 지을 수 있는 부지가 한정적이라는 점, 그 점에 주목을 하셔야겠습니다. 또 카지노 도시, 한국의 라스베이거스로 탄생될 영종도에서도 핵심 상권인 운서 역세권의 분양 현장에 입지하고 있다는 점, 그 점에 주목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호텔이 들어오는 입지 자체가 호텔만 좋을 뿐만 아니라 주변의 기반시설이 다 갖춰져야 연계성이 좀 있다고 좀 판단할 수 있는데, 실제 영종도 지역 자체에서는 상업용지 비율이라든가 또는 상가주택 용지에 대한 입찰 같은 경우를 살펴봤을 때도 수천 대 1이 나올 정도로 그만큼 토지가 귀한 그런 지역인데, 해당 지역의 큰 평수의 호텔이 기반시설이 깔려있는 운서역 주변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호텔 자체만 봐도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그 숙박객 수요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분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영종도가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인천국제공항 인프라 덕분인데요. 현재 연간 5,400만 명 수용 능력을 갖춘 인천국제공항이 2015년 기준으로 연평균 9.8%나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제2 여객터미널이 들어서면 연간 이용객이 7,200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한국공항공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공항을 이용하는 관광객과 또 해외 출장객, 그리고 승무원, 그리고 환승객들이 공항에서 제일 가까운 운서역 근처에서 숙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으로 들어와서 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 전에 이 운서역에서 하룻밤을 묵거나 또 반대로 공항을 이용하기 전에 호텔을 이용하는 관광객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제2 여객터미널 개장도 앞두고 있고 또 앞으로 또 복합 리조트가 조성 중이어서 향후 숙박객 수요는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호텔의 수요가, 그러니까 숙박객 수요가 늘어난다고 한다면 호텔을 영업하는, 그러니까 운영하는 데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부분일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영종도에서 인천이라든가 또는 뭐 서울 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호텔들이 좀 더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마 그렇다고 따진다면 이 객실 가동률에 따라서 수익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 현재 인천 쪽의 객실 가동률, 호텔의 객실 가동률은 어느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네, 그 타 광역시 같은 경우에는요, 이 관광 호텔 수가 지금 줄어든 반면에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 관광 호텔이 최근 5년간 무려 24곳이나 증가했습니다. 이 분양 현장 현재 그 호텔 객실 이용률이 80%가 넘어서고 있는데요. 이 날씨 등에 따른 비행 이착륙 상황에 따라서 객실이 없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합니다.
또 비교를 하자면 국내 대표적인 관광지가 제주도인데요. 제주도 평균 객실 이용률이 현재 67.7%입니다. 영종도는 현재 80% 이상의 객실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 최상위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정된 숙박시설에 80% 이상 넘는 객실 가동률과 또 분양 현장 인근의 호텔 숙박비가 평일에는 7만 원에서 9만 원, 또 주말은 9만 원에서 11만 원으로 싸지 않는 요금을 지불하면서도 숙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 객실 공급이 부족하다는 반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영종도에서는 객실 수요가 확보되어 있다는 점으로 봐서 안정적인 호텔 운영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주변의 객실 상황을 봤을 때도 이 객실 가동률에 따라서 호텔들이 가격이 편차가 좀 많을 텐데요. 최근에는 뭐 호텔 앱을 이용해서라도 많이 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굉장히 적다라는 점 때문에 객실 가동률 또는 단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형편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추가적으로 호텔을 건설하려고 하는 그런 이유에서도 이런 단가들이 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 측면에서는 좀 더 많은 객실들이 확보되기를 원할 텐데요. 그런 면에서 영종도에서는 좀 더 많은 객실을 보유하고 있는 규모가 있는 호텔급들이 좀 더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더 바람직하다고 좀 보여지네요.
네, 그런데 아까 영상을 보니까 숙박료가 전혀 저렴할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네.
아주 고급스러워 보였었는데 김현지 리포터 어땠나요?
네.
네.
말씀대로 정말 딱 들어갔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에 참 놀랐습니다. 이 차분하고 톤 다운된 은은한 분위기가 너무나 좋았는데요. 알고 보니까 특 1, 2급 수준의 인테리어와 개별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내부가 굉장히 넓어 보였잖아요. 타 호텔 대비 최고 1.5평까지 크기 때문에 딱 들어갔을 때 참 쾌적하다, 더 머무르고 싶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 침대나 욕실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의 객실이라든지 세탁기나 취사용품, 또 수납 공간이 풍부한 객실이라든지 이 다양한 니즈에 맞춰서 객실을 다양한 타입으로 조성한다고 하니까 이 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무엇보다도 건물 자체적인 규모가 굉장했죠. 이 연면적 2만 평 규모로 호텔은 550실, 오피스텔은 310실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호텔 중앙 광장에는 이 테라스형의 스트리트몰까지 들어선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전반적으로 이 영종도라는 입지도 입지지만 이 건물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도 매력이 굉장히 넘쳐나는 그런 분양 현장이었다라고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분양 홍보관을 가봤는데요. 이 분양 현장은 지하 3층과 지상 10층 복합 건물이 됩니다. 연면적이 7만 960제곱미터고요. 환산을 하면 2만 1천여 평이 됩니다. 오피스텔 310개실, 호텔 550개실이 되는데요. 특히 호텔 같은 경우에는 335실의 비즈니스 호텔과 또 장기 체류자를 위해서 드럼 세탁기와 주방, 또 풍부한 수납 가구를 갖춘 레지던스 호텔이 215개 실이 있습니다. 여러 개의 타입과 여러 개의 다양한 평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수요를 흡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운서역 인근의 가장 큰 복합 건물이고 게다가 가시성이 뛰어난 입지이다 보니까 이 일대 유일한 랜드마크 건물이자 대표적인 호텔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한국의 라스베가스 인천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는 수익형 분양 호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네.
호텔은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이 임대 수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매가는 1억 5,900만 원이고요. 운영 시에 월 수익이 93만 원, 연 수익은 1,120만 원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출 활용해서 실투자금 5,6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데요. 이자율을 빼고 이 수익률을 계산해 보니까 13.21%입니다. 이렇게 분양 현장은 최고의 입지, 안정적인 수요를 가지고 있음에도 평당 900만 원대로 주변 시세 대비 20% 저렴하면서 가격이 거품이 없는데요. 뿐만 아니라 분양 혜택도 풍부합니다. 계약 이후에 공급 금액의 7% 확정 수익을 5년간 보장해드리고요. 또 희망 여부에 따라서 1년 수익금을 소유권 이전 시 미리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연간 10일 무료 숙박권과 국내 체인 호텔 무료 숙박 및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4개의 멤버십 카드도 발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본 사업은 신영건설과 GS네오텍, 또 벽산 엔지니어링이 공동 시공을 하니까 안심하고 투자하셔도 좋겠고요. 또 호텔은 누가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질 텐데요. 중국 3대 국영기업인 진지안 그룹이 인수한 유럽 2위 루브르 호텔 그룹 체인인 만큼 체계적으로 운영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단연 외국인들에도 인기가 많겠고요. 이렇게 안정적인 사업 구도와 또 거품 없는 분양가, 또 고수익이 창출 가능한 분양형 호텔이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만나본 현장입니다. 영종도 운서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분양형 호텔을 지금 만나보고 있습니다. 실제 운서역 자체가 입지적으로 영종도의 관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영종도를 드나드는 모든 분들에게 가장 쉽게 노출되고 가장 빨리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입지적인 장점을 가졌는데요. 대규모 규모로 올라가고 있고 그 많은 객실들 중에서도 실제 호텔과 레지던스, 상가 등 다양하게 운영되면서 운영 수익을 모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호텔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수익을 좀 보장해주는 제도를 구조적으로 갖고 있으면서 향후 영종도 개발과 맞물려서 2017년 시가화 조정구역 해제에 가까이 있으면서 그 개발 이익을 모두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을 살펴보신다면 이 지근거리 내에서 약 13%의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수익형 호텔을 소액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 오늘 첫 번째 현장으로 만나본 운서역 근처에 있는 분양형 호텔 만나봤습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울 02-2000-4899를 이용하시면 언제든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좋은 현장 소개해 주신 윤정은 전문가님, 또 생생한 현장 정보 전해주신 우리 김현지 리포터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후 쉬었다가 다음 현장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